요즘 젊은이들은 팀원들끼리 욕하고 싸우면 무슨 생각 드나요? 일단 싸우는 이유를 상황을 딱 봤을 때, 아, 이렇게 싸울 일인가? 감정 소모가 큰데 다들 젊구만. 아, 당연히 뭐 싸우는 이유는 뭔가 누군가가 불만을 가지고 있거나 뭐 게임이 안 풀린다거나 한타를 이겨야 될 걸 지면은 뭐 싸우겠죠? 그런 것 때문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오버워치가 사람도 적고 여기 티어 때면 언젠간 다시 만날 텐데 좋게 좋게 지내자고. 아, 당연히 이제 같이 이렇게 경쟁을 하는 거니까 승리가 목표긴 하지. 근데 다음에도 승리할 수 있잖아. 너무 호환만 보지 말자고 서로. 서로 얼굴 붉힐 일 없게 행복하게 게임합시다.
안녕하세요.
범블비가 맞나?
4,
아닌 것 같은데? 짭 같은데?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우리 편인데?
죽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또원, 또원. 현지.
1벤.
빠졌어? 깝겠는데 까비. 조심, 왼쪽 조심.
나이스. 튕겨내기.
팀 앞에. 오, 힐 밴.
회사 디아프.
빠짐. 빠짐. 킨원. 준호원. 뒤에 겐지. 여기 핀 개피. 잡았어.
하나원. 봤었구나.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나온 거 확인.
여기 이제 용검 있고 자리아로 바꿨네.
확인.
뽕겐? 뽕겐 어프 막치? 우리 궁으로 한번 해봐야 하나?
쉴드. 대궁.
여기 겐지?
자리야 쳐주고 있습니다.
아, 빨리 잡자.
자리야 잡고 있는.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아니야, 방벽 막혔어, 어떡해. 자?
아, 나이스.
뒤에 뭐 있니?
아무튼 이제, 겐지다. 겐지고 늦게 잡으면 좋은데? Nice. No one. 아하이. 저기 겐지 궁 오면은 뒤로 빠져서 석양 킬게요.
쉴드. 아, 하긴.
와, 근데 이거는 생각 못했는데,
오케이, 변수 보자. 아나원, 아나, 아나 컷.
아무튼.
이거 변수 싸움 됐는데?
그래서 이거 3턴.
다음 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빠른 걸로 갈게. 야, 랠리로 미리 할 수 있잖아.
우리 브리 랠리도 있어가지고.
그냥 하자.
트레 터치 되나?
저 터치 천천히 하자.
트레가 터치하고 그 다음에 랠리로 탈취해.
할만해, 할만해.
네.
네. 자탄, 근데 자탄 오긴 함.
한번 해봐요. 어쩔 수 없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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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터치해.
오.
하는 거야.
나 터치해.
그냥 끊었어. 그냥 끊었어.
아이고, 나 죽었어.
괜찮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가나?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one.
천천히, 천천히. 우리 브리 죽는다.
오케이.
브리도 한번 해줘야 해.
왼쪽에 아나, 혼자.
아나 저거 프리야, 지금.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가나?
야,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자리야 one.
자라필, 자라필 되나?
위너블, 위너블.
나이스.
한 거점 밟힌다. 준호 one.
캐서디 가는 중. 나이스.
겐지 one. 왼쪽에 아나 계속. 아나 one.
캐서디 one.
천천히 잡는 중 일부러. 오케이.
소리.
준호 이거 비빌 수 있는 거 보자. 나 궁 때문에 빠질 수 있거든.
상대 자탄 빠졌고, 용검 없고.
용검 없고, 똥도 없고, 준호궁.
준호공 어쩌? 준호공 어쩌? 준호공? 준호공.
준호궁. 이쪽에, 저기 링 아마 깔 것 같은데, 링 깔 때 한번, 준호 해단데?
쉴드.
비빈다.
오케이.
겐지 못 비볐다. 나이스.
좀 빡세긴 했어 시간이. 밀어봅시다.
점수 0대 동시 처치.
좋았다.
느조시라는 말이 뭐야? 느낌이 좋아의 줄임말 같은데 어감상. 아, 근데 별다줄 같아. 뭔가 욕 같아요. 요즘 젊은이들은 다 줄이는구나 싶지.
그리고 가보자.
자리야.
해단대. 자리야. 자리야.
쉴드. 쉴드 빠졌는데 맞네.
주방 다 둘 다 빠졌다. 가보자 한번.
낙타보다.
시위시죠? 나 이거 옆으로 돌게요. 지금 딜러 다 옆으로 빠져있어.
야타 원, 딱원. 야타 딱원인데. 주방 때문에 못 잡았네.
너무 세게 밀었다.
나 이거 그냥 여기서 밀다가 죽어야 되겠다.
주방 때문에 못 잡았어. 내가 너무 세게 밀었다.
우리 트레 죽겠는데?
많은데? 메인 애쉬, 메인 애쉬.
예.
안 보여, 이제. 애쉬 안 보임. 얘들 좀 구도 망가져 있는데? 트레 잡으려고 구도 망가져 있다. One shield.
어허. 애쉬 아프? 저 지금 부조화임.
자, 간다.
어허, 한번 밀자. 애쉬 2층에 아직도.
2층 애쉬.
애쉬 계속 볼게요.
야타 이거 원 왼쪽 현장이긴 한데.
우리 트레가 애쉬 물어준다. 준호 아프. 와!
보이긴 한데. 얘들아.
자리야. 힐러 자리야한테 물리고 있어.
양각으로, 좋지 않은데, 이러면? 야, 변수 내고 갈 수 있냐?
그럼 쟤네 구턴 한번 준 다음에 막턴에 붙어서 밀어야 하나?
자, 이걸 끌었어. 살 수 있지? 아이고, 못 살겠는데? 지금?
아, 괜찮아요.
확실히 방벽 빼고.
저기 자탄도 있을 텐데.
One shield.
아, 이게 왜 맞아? 또 있고, 저기 궁 다 있을 텐데. 쉽지 않네.
다 있긴 해.
아프. 2층으로 한번, 아, 왼쪽으로 가볼게요. 석양 조심. 아, 이거 죽겠는데? 잘못하면.
그래, 피.
빼빼빼빼빼. 쓰지 말지.
지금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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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할만해?
살려고. 나 힐!
할만해?
나 힐! 야!
밥 빠졌다, 밥 빠졌다. 방 안에 밥.
나는 못 살아.
아, 이거 안 할만하지 않았어?
나는 그냥 미리 떠가지고. 일단 밥이랑 위성까지 다 빠졌어. 상대 조합 바뀐 거 체크해. 이거 조합 기다려봐.
오케이, 라마트라.
나 디바 한다, 이거?
야타 초월이 있다, 나. 야타 초월 저기.
초월 있어. 이거 한번 노리고 우리도 초월 있으니까 마처럼 될 것 같기도 상황 봐서.
그래보자, 1번.
여기 야타. 야타 2층. 내려왔어. 내가 먼저 갈게. 기다려.
쟤네 2층 자리 내줬다.
매트 없어.
C1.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야.
상대 그거 밀렸다.
가보자.
오케이, 나이스. 자리 다 밀렸다.
야타 없어, 야타 없어. 뒤에 케어 받아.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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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1만 응중.
엄마, 뭐야, 이 새끼.
라마 1만 응중.
그래서 밟을게, 이거 아무나 다.
자리 다 줬네. 나이스 트레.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수고요. 아, 근데 전턴에 저기에다 위성 다 잘 뺐다. 그래, 그거라도 뺐으면 우리 힐러궁 2개 있어가지고.
와, 나당. 그런 게 있나? 와우, 이겼구만. 드디어 연패를 깼군요.